혜성교회 초등부 친구들 샬롬, 반갑습니다. 매주 수요일 여러분과 영상으로 큐티하는 봉큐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후! 큐티를 위해 고학년 매일 성경과 연필 준비되었다면 우리 다같이 봉큐를 큰 소리로 외치면서 큐티를 시작할게요. 봉큐! 네, 오늘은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큐티 본문도 구약성경 예레미야서입니다. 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가 오늘의 큐티 본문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큐티 제목 읽어볼까요? 무엇을 자랑할까요? 네, 그럼 우리 매일 성경 칠십구 페이지 읽고 발견해요의 첫 번째 한번 읽기를 해보겠습니다. 읽고 발견해요의 첫 번째 한번 읽기인데요. 오늘은 장기자랑 시간을 상상하며 소리내어 읽어보라고 하네요. 이야, 장기자랑하면 여러분은 어떤 거 하나요? 춤을 추나요? 오오 이렇게? 노래? 오 성대모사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아니면 마술? 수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아, 준목님은 어떤 자랑을 하냐고요? 비밀, 비밀, 시크릿 비밀이에요. 자, 오늘의 본문을 바로바로 읽어볼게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잘 생각해보고 초상집에서 곡하는 여자들을 불러오너라. 사람을 보내어 그런 일에 익숙한 여자들을 불러오너라. 그들에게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해 큰 소리로 울라고 하여라. 그래서 우리 눈에 눈물이 줄줄 흘러내리게 하여라. 유다의 여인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귀를 기울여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들어보아라. 너희 딸들에게 슬피 우는 법을 가르치고 너희들도 소리내어 우는 법을 배우도록 하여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고 힘 있는 사람은 자기의 힘을 자랑하지 말며 부유한 사람은 자기의 부유함을 자랑하지 마라. 오직 자랑하고 싶은 사람은 나를 깨닫고 아는 것을 자랑하고 나 여호와가 자비롭고 공평하다는 것을 자랑하고 내가 땅 위에서 올바른 일만 한다는 것을 자랑하여라. 이런 자랑이 나를 기쁘게 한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아멘. 네, 한 번 읽기를 마쳤고요. 바로 두 번째 본문 읽기를 하겠습니다. 본문을 읽다가 초상집에는 동그라미 표시를 하고요. 하나님이 불러오라고 하신 사람이 누구인지 발견하면 그곳에 밑줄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다의 여인들아, 얘는 네모 표시를 하고요. 유다의 여인들이 가르치고 배워야 할 일에 대해서는 물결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이 좀 많기는 하지만 그래도 영상을 잠시 멈춤하고 본문을 두 번째 읽으면서 미션을 클리어하고 난 후 재생 버튼을 눌러서 계속해서 큐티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본문 읽기입니다. 두 가지 질문. 첫 번째, 사람은 무엇을 자랑하지 말아야 하나요? 이십삼 절 참고하시고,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자랑할 때 기뻐하시나요? 네, 이십사 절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 영상을 잠시 멈춤하고 세 번째 읽기 하면서 두 가지 질문의 답을 기록하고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계속해서 큐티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 초등부 친구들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잘 기록했습니까? 네, 그렇다면은 첫 번째 질문의 답을 확인해 보죠. 이십삼 절을 보니까 자기의 지혜, 자기의 힘, 자기의 부유함을 자랑하지 말라고 되어 있네요. 두 번째 답도 확인하겠습니다. 이십사 절, 하나님을 깨닫고 아는 것을 자랑하고 여호와께서 자비롭고 공평하다는 것을 자랑하고 하나님이 땅 위에서 올바른 일만 한다는 것을 자랑할 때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순서 말씀을 이해해요. 그걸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유다 백성에게 슬프게 우는 법을 배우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온 예루살렘에는 죽음이 가득해서 큰 소리로 울어줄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에게 벌을 받아서 아이들과 젊은이가 목숨을 잃게 될 거예요. 하나님이 내리시는 심판 앞에서는 지혜나 힘과 돈은 아무 소용없어요. 자랑거리가 아무리 많아도 심판에서 우리를 지켜주지 못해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자랑해야 해요. 네, 그렇죠. 오늘 우리 큐티 말씀에는 자랑해서는 안 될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죠. 자기의 지혜, 자기의 힘, 자기의 부유함입니다. 지혜와 용맹과 부유함은 사람들이 끊임없이 추구하는 것입니다. 즉 자신이 원하는 만큼 갖기 위해서 계속해서 막 쫓아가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결코 원하는 만큼 다 채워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여호와를 아는 것을 자랑하라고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를 아는 것이 바로 지혜이고 용기이며 진정한 부요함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또한 장차 닥칠 심판에서 사람의 지혜, 힘, 돈으로는 결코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을 찾아야 했답니다.
우리 사랑하는 혜성 초등부 여러분, 여러분은 마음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만이 여러분의 모든 어려움에서 건지시는 분임을 믿기 바랍니다. 그 어떤 것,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반드시 지혜와 용기와 부요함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무리 기도하고 영상 큐티를 마칠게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돈과 힘, 세상 지혜를 구했습니다. 생각해보니 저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이 아니라 돈이 최고이고 힘이 세지는 용기와 머리가 똑똑해지고 성적이 좋아지는 것만 좋아했었어요. 이런 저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이제 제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힘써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저를 이끌어 주시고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자랑하고 높이며 찬양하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